바쁘신 가운데도 두 사람의 축복된 결혼식에 오늘 함께해 주신
실례가 안 되면 지금은 이렇게 사회 한번 보시는데 페이가 어느 정도예요?
네. 성수기냐 비성수기냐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한데 저희가 월 매출 5천 가까이 나왔으니까 아무것도 없었는데 전 딱 생각을 한 게, 아, 약간 도심 속에 펜션을 만들어보자.
그때 매출도 괜찮았어요?
우드로 해서 테라스 만들고 핑크뮬리 같은 좀 화분도 만들고.
그러면 이 파티룸은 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와요?
지금 매출로는 한 1,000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합정에서 스튜디오와 파티룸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원래 직업은 MC로 에이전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MC 에이전시라는 게 어떤 거예요?
쉽게 생각하면 행사가 정말 많잖아요. 진행자를 저희가 섭외가 들어오면 연결해주고 진행까지 마무리하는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오전부터 어디로 가세요?
아, 오늘은 이제 토요일이거든요. 토요일 되면 제가 정말 제일 바쁜 하루예요. 왜 그러냐면 결혼식이 일단 진행이 많이 있고요. 파티룸 쪽으로도 주말이 아무래도 제일 바쁘겠죠. 그래서 오늘 아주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상암에 첫 번째 결혼식 사회 진행이 있어서 상암으로 가야 됩니다.
주말에 결혼식 사회가 많으세요?
그쵸. 아무래도 토요일, 일요일 중에서도 특히 토요일이 가장 많은데요. 정말 많이 할 때는 한 3, 4건 정도 진행을 합니다.
아, 하루에요?
네.
꽤 짭짤하시겠네요.
<laughs> 그걸로 먹고 살고 있죠.
아, 저는 보통 이렇게 예식을 하면은 좀 일찍 도착하셔서 준비할 줄 알았는데
웨딩홀마다 특징이 있기도 한데 지금 여기만 해도 제가 10번 이상은 와봤던 웨딩홀이라서 서울의 웬만한 웨딩홀은 다 가봤고요. 그래서 여기 마이크가 어떤지 동선이 어떤지 뭐 신부 입장이 어떻게 다른지 이런 걸 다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한 30분 전에 도착하면 시간적으로도 여유가 있죠. 저희 입장에선.
처음 사회 보실 때는 엄청 긴장되셨겠어요.
그쵸. 그때 손 발발 떨면서 했죠. <laughs> 그때는 돈 받고 하지도 않았고요. 그냥 친구들이 부탁하면 그냥 하는 정도?
실례가 안 되면 지금은 이렇게 사회 한번 보시는데 페이가 어느 정도예요?
네. 성수기냐 비성수기냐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한데 보통 형성돼 있는 건 한 3, 40만 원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조금 경력이 더 적은 분들은 한 20만 원대까지는 나와요.
근데 이게 금액이 적다면 적을 순 있는데 일하는 거에 비해서는 꽤 페이가 높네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저희의 장점이고, 이게 막 그렇다 해서 일주일에 막 10건 이상 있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보통 뭐 두세 건 그 정도고, 이제 하나의 뭐 기술이라면 기술이고, 한편으로는 신랑 신부님이 비용에 대한 문의를 많이 하세요. 비싼 거 아니냐 하는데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긴 해요. 전까지는 친구들이 사회를 많이 봤잖아요. 근데 친구들이 사회 봐도 원래는 양복값이다 뭐다 해서 봉투로 한 2, 30만 원 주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면 전문 사회자 구하면서 같은 돈이라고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선. <laughs> 그쵸?
듣고 보니까 그러네요.
그냥 친구 막 버벅거리면서 막 사회 봐도 고맙다고 2, 30만 원 주는데, 아나운서며 뭐 방송 진행 경력까지 있는 분들이 그 정도 받고 깔끔하게 하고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시간인데 지불할 가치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때 화덕은 미리 아버님하고 짚어주면 이제 대기해 있을 거예요.
네.
어떤 걸 체크하는 거예요?
일단 직원분들하고 간단하게 식순 관련해서 미팅하고요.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저희는 친구가 아니라 전문 사회자로 오다 보니까 되게 많은 걸 진행하잖아요. 신랑 신부님 성함이 제일 중요합니다. 성함을 틀리는 경우가 생각보다 있어요. 특히 초보 사회자나 아니면 반대로 저처럼 너무 사회를 많이 보다 보면 이제 막 대본이 섞인 경우도 있고 아니면 뭐 오타가 난 경우도 있고 이래서 한 번 더 꼭 이름을 체크를 합니다.
매번 이렇게 사회를 많이 보시는데도 식순을 챙기는 이유가 뭐예요?
요즘은 너무 다양해요. 큰 틀에서는 바뀌진 않는데 미세한 부분들이 다른 게 많아요. 예를 들면 화동이 있냐 없냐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아니면 친구분들이 참여하는 게 있고 아닌 것도 있고, 축가도 막 당일에 갑자기 변경되는 경우도 많고, 그런 부분 때문에 식순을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이게 아무래도 전문 사회자 맡긴 이유가 그런 실수가 단 1%도 없이 좀 깔끔하게 진행하려고 섭외를 하는 건데, 만약에 그런 데서 실수가 나면은 친구가 사회보다 실수한 거랑은 좀 차원이 다르겠죠. 그래서 저부터도 좀 체크를 확실하게 하는 편입니다.
저도 결혼을 했지만 우리나라 웨딩 자체가 좀 빨리빨리 진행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거에 대한 애로사항은 없나요?
어떤 분들은 되게 빨리빨리 끝내길 원해요. 형식적인 순서 다 넣고 시간 길어지는 걸 원치 않으셔서 오히려 빨리 끝내달라고 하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반대로 결혼식이 처음이다 보니까 진짜 여기저기서 좋은 것들을 다 넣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식순이 심하게 오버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30분을 적정선으로 말씀드려요. 그게 신랑 신부 입장에서도 좋을 뿐더러 예식장에서도 부담이 없고, 제일 좋은 건 하객분들이 좀 루즈해지지 않고 이탈률이 적지 않나 해서 저는 30분 정도를 딱 권해드리긴 해요.
보통 그렇게 막 1시간씩 넘어가도 관계는 없나 봐요?
보통 일반 웨딩홀은 1시간 텀 안에 30분 예식, 한 15분 정도 촬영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거 넘어가면은 사실 사고고요. <laughs> 제일 좋은 거는 아예 시간이 1시간 반 텀인 그런 웨딩홀들이 있어요. 그러면 조금 더 여유 있게 할 수는 있죠.
예식 중에 1, 2부를 하는 경우는 좀 페이가 달라지나요?
1, 2부가 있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호텔 예식이고요. 호텔 예식은 보통 동시 예식이라고 해서 식사까지 같이 하다 보니까 2부까지 있고, 또 야외 예식 같은 경우가 2부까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시간이 거의 2배 가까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실제로 2부만 하는 거는 그렇게 길진 않거든요. 한 15분 정도 되는데 중간에 이제 촬영 시간이나 신랑 신부님 환복을 해서 2부 때 다시 등장하기까지 시간이 또 어느 정도 소요가 돼서 원래 기준이라면 당연히 금액도 2배로 받는 게 맞지만 그렇게 하진 않고요. 10만 원 안팎으로 조금 더 받고 있습니다. <laughs> 이따가 안 그래도 오늘 1, 2부 야외 예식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조금 직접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결혼하셨나요?
저는 아직 결혼을 안 했습니다. 언제든 연락 주세요.
결혼은 하고 싶으세요? 정말 기억에 남는 예식이 있을까요?
제가 갔던 야외 예식 중에 조금 기억에 남는 거는 강원도 인제였어요. 그냥 산속에 산장 같은 데서 지인분들하고 가족만 모시고 이렇게 예식을 하는 거였는데, 뭐 순서야 뭐 크게 다른 건 아닌데 모든 장면들이 되게 기억에 남아요. 드라마 같았고 중간에 또 재밌는 것들을 많이 넣었거든요. 밖에서 하는 건 제가 이렇게 무겁게 하진 않아서 그러다 보니까 좀 기억에 남는 예식이 아니었나.
선생님은 원래 어릴 때부터 꿈이 이런 MC 계통이었어요?
꿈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나서는 걸 정말 좋아했던 것 같긴 해요. 반장이면 뭐 회장 이런 건 다 도맡아서 했었고, 그때 당시에는 MC라기보다는 좀 개그맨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대학교 때 계기가 있었죠. 그 계기로 인해서 이제 MC 쪽을 꿈꾸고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대학교 때 어떤 계기가 있으셨어요?
교수님이 학술제 때 저한테 사회를 맡겼어요. 제가 봐도 깔끔하면서 재밌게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후배들도 그렇고 선배님들도 그렇고 진짜 잘한다고 막 이렇게 칭찬을 받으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이거 조금 직업으로 하고 싶은데 그런 생각이 들었죠. 그걸 겪으면서 제가 느낀 게, 아, 뭐든 해봐야겠구나 하면 어떻게든 연결이 되겠구나 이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사회 보실 때 나도 모르게 뭔가 내 안에 있는 개그 욕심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
있죠.
그럴 때 농담을 하는 게 싫어하시는 신랑 신부도 물론 계실 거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화 미팅을 꼭 진행을 하거든요. 신랑 신부님이랑 스타일을 여쭤봐요. 위트 있는 스타일을 원하시는지 아니면 진짜 재밌는 스타일을 원하시는지 아니면 깔끔한 걸 원하시는지 꼭 여쭤봐서 첫 장에 써 있어요. 제 대본에 보면. 그걸 보고서는 그날 진행의 방향을 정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튀어 오르는데 좀 깔끔한 걸 원했다 하면은 참죠. 왜냐면 하면 무조건 잠깐 터질 수도 있는데 신랑 신부님이 원하는 방향은 아니었기 때문에 최대한 맞춰서 합니다. 근데 재밌게 해달라고 하면은 세상 재밌게 또 진행을 하죠. 오늘은 조금 깔끔한 예식이라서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 <laughs> 바쁘신 가운데도 두 사람의 축복된 결혼식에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예식 끝나셨는데 제가 아까 예식하는 걸 봤을 때 대본을 안 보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다 외워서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결혼식 사회가 대략 몇 건 정도 될 것 같으세요? 피디님 보셨을 때?
100번?
지금까지 결혼식 사회를 본 커플이 1300 커플이 됩니다.
아, 진짜요?
네, 1300건 정도 진행을 하다 보니까 대본을 이제 안 보게 되죠. 그게 더 자연스럽기도 하고 중간중간 그 포인트들만 시작하기 전에 체크해서 그거 외워서 해요.
정말 실수를 한마디도 안 하시더라고요.
좀 더 신경 썼어요. 오늘 촬영한다고 해서. <laughs>
파티룸 대여 사업은 왜 하시게 된 거예요?
제가 원래 올해 초까지 가게를 운영하다가 너무 힘이 들어서 장사는 진짜 잘 됐거든요. 근데 이게 <laughs> 너무 힘들어서 제 직업적인 부분이랑 같이 병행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하다가 스튜디오 생각을 했는데, 스튜디오는 이제 주변에서 얘기를 들었던 게 운영하긴 좀 편한데 돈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그럼 좀 아쉬운데 해서 생각을 한 게, 아, 그러면 스튜디오랑 파티룸 같이 하는 걸 한번 해보자 이렇게 생각이 든 거예요. 인테리어를 그렇게 좀 느낌 있게 만들면 되겠다 싶어서 스튜디오 겸 파티룸 같이 하는 공간으로 꾸몄죠.
식당은 어떤 걸 하셨는데요?
분식점을 했었는데요. 당시에 코로나가 좀 심할 때였어요. 그래갖고 제가 사업적으로 리스크가 없어야 된다 생각을 해서 코로나 때 영향이 전혀 없을 것 같은 게 전 분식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간단하게 먹기 좋고 뭐 단체 손님 이런 영향도 없고 하니까. 그래서 그걸 운영했었죠.
그때 매출도 괜찮았어요?
네, 매출은 잘 나왔어요. 15평 기준에서 제가 월 매출 5천 가까이 나왔으니까
근데 힘들다고 접으신 거예요?
말도 안 되게 힘들었어요. <laughs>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일은 힘들지 않아요. 사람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가 심하더라고요. 저는 제가 식당에서도 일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충분히 그분들의 마음도 알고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이게 뜻대로 안 되는 게 사람이더라고요.
아, 분식집에서도 스트레스 받는 경우가 있나요?
와, 이게요 진짜 대박인 게 아침에 전화 소리나 문자 소리가 들리면 소름이 끼쳐요. 그러니까 그만큼 매일 이슈가 생겨요. 김밥집이나 분식점 이런 데는 어른들이 많이 하거든요. 아주머니들이 하시다 보니까 뭐 팔이 아파서 못 나가네, 어제 가다가 자빠졌네, <laughs> 별의별 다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인원이 막 어디 갈비집처럼 여유가 있으면 대타를 구해서 이렇게 해도 되고 하는데 분식점 같은 데는 크지 않기 때문에 타이트하거든요. 인원이 거의 있다고 해서 어디 있을 공간도 없고, 저희가 직원만 해도 5명이었는데 거기서 한 명이 비면은 감당이 안 될 정도였어요. 배달 몰아치고 홀 손님 있고 하니까. 그래서 진짜 그 사람 관리가 제일 힘들었죠.
아, 그러면은 선생님은 공간 사업도 하시면서 어떻게 보면 MC 보는 게 투잡이잖아요.
네.
안 힘드세요?
딱 적절한 것 같아요. 대놓고 쉬는 날은 없는데 중간중간 좀 여유 있는 시간대도 많고요. 저는 되게 만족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식당을 말씀드렸지만 이 파티룸 하면서 좀 느낀 게 직원이 필요하지 않고 제가 관리를 하다 보니까 너무 수월하고 편해요. 고객들이 컴플레인 걸고 하는 거는 언제든 뭐 있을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거는 제가 어떻게 감당이 되는데, 직원 관리는 전국의 사장님들이 정말 대단하다 <laughs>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까지 열심히 사시는 이유가 있나요?
대학교 졸업하고 서울 올라와서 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 돈도 없었고요. 뭔가 꿈도 되게 컸는데 그거를 이루기까지도 너무 쉽지 않았고, 그런 과정들이 길다 보니까 일이 생기고 뭐 하나하나 이렇게 풀릴 때마다 되게 감사하게 되고 그거를 어떻게든 더 열심히 해서 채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는 만큼 또 만족도나 성취감도 생기고 하다 보면 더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사업적으로나 직업적으로나. 사실 돈 욕심이 많지는 않아요. 그냥 먹고 사는데 문제 없고 누구한테 피해 안 끼치고 좋아하는 사람들 있으면 맛있는 거라도 이렇게 편하게 사줄 수 있는 정도? <laughs> 들어오시죠.
아, 선생님 여기가 파티룸이에요?
네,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스튜디오 겸 파티룸입니다.
스튜디오라고 하면 촬영으로도 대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톤이 밝아서 낮에는 스튜디오로 촬영을 많이 하고 있고요. 최근에도 KBS 예능에도 나오고 제품 촬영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녁에는 파티룸으로 또 활용을 해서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매출적으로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렇게 파티룸 오시면은 어떤 거 준비하시는 거예요?
일단 어제 예약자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진짜 양호한 편인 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정리를 엄청 잘 해놓고 가셨어요. 바닥 한번 닦아주고 분리수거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 너무 요란하게 놓으신 분들은 여기 난리가 나 있어요. 막 풍선가루 떨어져 있고. 근데 오늘 어제 쓰신 분들은 과하게 놓으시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오늘 또 한 2시간 뒤에 예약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파티룸이라는 게 정말 친구들끼리 와서 술 먹고 노는 거예요?
네.
요즘은 정말 다양하다고 느낀 게 제가 이걸 하면서도 본 게 와인 모임도 있고요. 여기서 소개팅 프로그램을 하기도 하고요. 팬클럽 모임 정모 같은 거 하기도 하고요. 정말 다양해서 이 파티룸이라는 개념이 생일 파티, 뭐 bridal shower 이런 걸 넘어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특히 이제 저희 공간 이렇게 보시면 조금 따뜻하고 약간 가정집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런 분들이 다양하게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는 렌탈료가 얼마예요?
시간당 5만 원이고요. 지금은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연말 전까지는 할인해서 시간당 4만 원에 하고 있어요. 인원이 이제 10명 기준이라서 저희가 이제 단체가 많이 오거든요. 한 20명 정도? 그러면 이제 인원 추가 비용이 있고요. 주말엔 패키지로 많이 하세요. 저녁 7시부터 아침 7시까지. 평일에는 좀 뭐 한 6시간, 8시간 이렇게 빌리시는 분들이 많고, 합정 이 근방에 작은 회사들이 진짜 많거든요. 20명 안팎인 회사들 워크샵이나 그런 것도 여기서 많이 진행을 하고, 그래서 위치적으로나 뭐 시설적으로나 되게 잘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저는.
그러면은 이 파티룸은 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와요?
지금 매출로는 한 1,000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 사실 여기에 뭐 따로 인건비가 들어가거나 자재값이 들어가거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월세, 관리비, 공과금, 세금 뭐 이런 것만 제외하면은 수익률 면에서는 이거만한 건 <laughs> 없는 것 같아요.
수익이 많이 나올 때도 그 정도예요?
금액도 할인된 금액이고 70% 정도 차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도고, 11월, 12월 되면 제가 알기로는 이쪽 제일 성수기라고 들어서 1.5배는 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럼 이런 데는 월세는 어느 정도예요?
여기는 월세가 250만 원이고요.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다만 여기가 4층이라서 그래요. 1층만 해도 월세가 2천만 원 가까이 됩니다. 그걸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저는 무조건 월세가 비싸면 안 된다, 그러면 수익률 면에서 안 좋다라는 걸 알고 있었고, 다만 또 한 가지 포인트는 뭐였냐면 파티룸 보통 보면요, 스튜디오랑 다 외곽에 있어요. 역 근처에는 비싸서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그래도 그것까지 좀 잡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위치가 이제 합정 카페 골목 한복판이기 때문에 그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주차 되냐, 엘리베이터 있냐, 뭐 이런 게 중요하고, 스튜디오로 쓰려면 주변이 너무 시끄러우면 안 돼요. 다행히 합정은 한 6시부터 음악 소리가 들리기 시작해요. 술집 같은 데서. 그래서 낮에 촬영하시는 분들은 전혀 문제가 없어서 2호점을 다시 내라고 해도 여기만한 데를 찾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있어요.
아, 그럼 앞으로도 2호점, 3호점 늘릴 계획이세요?
일단 이게 1년도 안 겪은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쉽게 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처음에 이 파티룸을 준비하실 때 이런 모든 상황들을 엄청 고려를 많이 하셨네요.
요거 준비할 때는 진짜 잠을 한 4시간 자면서 매일 공부하고 매일 알아보고 벤치마킹 할 만한 데가 있나? 여긴 단점이 뭐지? 또 다른 데 후기 보면서 뭐에 고객들이 아쉬워하지? 어떻게 하면 좀 가성비 좋은 인테리어 할 수 있지? 그렇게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게 된 것 같아요. 운영에 대해서.
아, 선생님, 그럼 여기 인테리어 비용은 어느 정도 들어간 거예요?
업체에 맡기면 사실 뭐 1억 정도까지도 나와요. 근데 제가 반셀프로 했어요. 직접 알아보러 많이 다니고 해서 한 5천만 원 정도 나왔고, 나머지는 가구나 전자제품이나 이런 비용이 좀 추가로 들어갔고요.
생각보다 창업 비용이 그렇게 많이 안 드네요.
그쵸? 보증금도 뭐 들어가긴 하는데 보증금이 여기가 3천만 원이거든요. 그렇다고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 식당 한번 차리려면 진짜 1억 5천에서 2억 가까이 들어가요. 그런 거 고려하면 스트레스 좀 덜 받고 투자 비용 대비해서 되게 괜찮은 아이템이 아닌가. 저만 알아야 되는데.
<laughs>
아, 그럼 말씀 들어보니까 아까 매출로 따졌을 때 투자 비용을 많이 회수하셨겠네요?
제가 봤을 때는 1년 안에 회수해서 빨리 2호점, 3호점 내는 게 목표이긴 해요.
선생님, 저 바깥의 공간은 뭐예요?
제가 딱 여길 오자마자 10분 만에 계약을 했어요. 포인트가 저는 이 외부였어요. 여기 처음 왔을 때 당시에는 그냥 흡연 장소였어요. 여기 사무실이었고 그냥 요 바베큐 그릴 하나 있었어요. 직원들끼리 그냥 뭐 구워 먹는 정도? 아무것도 없었는데 전 딱 생각을 한 게, 아, 약간 도심 속에 펜션을 만들어 보자. 우드로 해서 테라스 만들고 핑크뮬리 같은 좀 화분도 만들고, 이건 사실 호리존으로 만들었는데 조금 애로사항은 있어요. 나무다 보니까 관리가 어렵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쪽에 바도 그렇고 최대한 야외 공간을 활용해서 좀 포인트를 주고 싶었어요. 이런 포토존이나 저녁에 여기가 대박입니다. 조명이 싹 들어와요. 밑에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여기가 되게 좋습니다. 요것도 아예 공사를 한 거거든요. 폴딩 도어로 해서 여기를 전체를 쓸 수 있게 해놨어요. 실내만 하면은 조금 좁은 느낌이 있을 수 있으니까 단체용으로 쓸 때는 여기를 이렇게 오픈을 해놔요. 지금은 낮이라 딱 요 정도인데 저녁에 보면 좀 느낌이 있어요. 제가 조명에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조명만 1,000만 원 가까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아, 그럼 저기 포토존은 어떻게 생각하시게 된 거예요?
네. 그냥 요즘은 사실 인스타 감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찍는 공간이 많아야겠다. 그래서 여기에만 해도 지금 한 3군데 되잖아요. 또 여기 호리존에서 독백사진 찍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거울샷이나 아니면 요 식물 느낌으로 해서 포인트를 줬죠. 여기는 그냥 아무것도 없었어요. 인테리어 한 거 없고요. 그냥 제가 셀프로 한 거예요. 직접 잔디 사서 자르고 이렇게 뭐 가구 들여놓고.
아, 여기도 개별 문이 있으니까 프라이빗하게 얘기 나눌 수 있겠네요.
여기도 하기 좋아요. 여기는 조금 썸 타는 사람들이 많이 가요. <laughs>
그러면 여기서 썸을 타서 일로 바로 나가면 되겠네요.
네, 여기로 나가고 그러다가 이제 걸리는 거죠. 왜냐면 저 안쪽에 또 흡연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썸을 타고 있다가 깜짝 놀라는 거죠. 담배 피러 가다가. 그래서 여기서 흡연하시고 담배 피는 척 하면서 이제 내용 엿듣고 약간 그런 포인트. 그리고 또 하나 중요했던 게 제가 여기 구할 때 남녀 화장실 구분돼 있나. 여성분들은 특히 공용 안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구분된 대로 이렇게 찾았고요. 여기는 촬영하기 좋은, 특히 여기서 인터뷰 촬영을 정말 많이 해요. 벌써 5시네요. <laughs>
아, 선생님, 여긴 어디예요?
아, 여기는 그 서울 근교에 위치한 청계산 야외 웨딩하는 데가 있어서 왔습니다.
아, 이렇게 산 쪽에 웨딩홀이 있네요.
날씨 영향만 없으면 이만한 데가 없습니다.
그 에이전시도 운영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 에이전시는 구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막 연예인 기획사처럼 아예 단독으로 운영하는 개념은 아니고요. 저희는 다 프리랜서 아나운서랑 쇼호스트, 뭐 MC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이 본업이던 아니면 다른 방송이던 하시면서 제가 행사가 의뢰가 들어오면 넘겨드리는 플랫폼이죠.
중간에 그렇게 하셔서 커미션을 받는 구조인가요?
그렇죠.
웨딩 사회자 말고 다른 행사 사회자도 많이 뽑는 거예요?
네, 저희가 지금 코로나 때 웨딩 위주로 많이 했고요. 왜냐면 일반 행사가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 외에 이제 공식 행사나 지역 행사 뭐 이런 거 많이 하고요. 요즘은 유튜브 진행자나 또 live commerce 같은 쇼호스트도 의뢰가 들어오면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자가 필요한 곳에는 어디든 달려갑니다.
선생님, 이렇게 스튜디오 사업도 하시면서 하루에 사회를 이렇게 두 개씩 보고 하면 힘들지 않으세요?
네. 힘들긴 한데요. 뭐 다 돈으로 들어오잖아요.
금융치료 하시는군요.
<laughs> 그럼요. 그거 없으면 못하죠.
이렇게 야외 예식 사회를 볼 때 비가 오면 어떻게 돼요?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때는 무조건 우산 쓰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인원이 많고 그게 안 될 상황에는 보통 옆에 건물이 같이 있어요. 그런 웨딩홀들은 건물 이용해서 거의 실내에서 하긴 하죠. 무조건 야외 위주로만 만들어 놓은 데는 그냥 우산 쓰고 해야 됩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기억에 더 남긴 해요.
선생님, 이런 사회자 에이전시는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아, 원래는 저 혼자서 이제 블로그 운영하면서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많아지는 거예요. 계속 날리는 게 많아지더라고요. 넘길 바에는 차라리 지인들 좀 소개를 해주자 해서 처음에는 아나운서학원 같이 다니던 친구들한테 줬어요. 근데 이게 더 많아지니까 차라리 이거를 어느 정도 수수료를 받고 운영을 해보자 해서 이제 업체를 차리게 됐고요.
그럼 혹시 수상한 직업 채널을 보고 사회 의뢰를 만약에 하게 되면 할인 좀 해주시나요?
아주 수상하게 깎아드리겠습니다. <laughs>
선생님은 최종 목표가 있을까요?
방송 MC가 원래 목표였어요. 지금은 사실은 정확하진 않아요. 하다 보면 뭔가 계속 생겨나더라고요. 더 잘 되던 아니면 또 다른 길로 가던 현재 주어진 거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자, 그럼 이제 행복한 나날을 펼쳐나갈 우리의 신랑 신부 행진!
선생님 방금 뭘 찍으시던데 왜 찍는 거예요?
웨딩홀이 보면 스팟이 이쁜 데가 되게 많아요. 그 예쁜 건 무조건 찍어서 나중에 다 참고해요. 스튜디오 꾸밀 때도 변화를 주고 싶을 때나 또 추가로 이제 오픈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웨딩홀이 진짜 잘 해놓은 것 같아서 카페도 그렇고 웨딩홀 가면 꼭 찍어요.
오늘 저랑 이렇게 하루 종일 함께 하셨잖아요.
네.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사실 제 직업을 생각을 한 적은 많아도 이렇게 누군가한테 보여지거나 설명을 한 경우가 별로 없었거든요. 저도 한번 이렇게 쭉 돌아보는 시간이 됐던 것 같고, 반대로 피디님은 결혼식 사회자 파티룸 스튜디오를 운영하는 사람이랑 이렇게 대화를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제가 지금까지 이거 찍으면서 질문을 받아본 적이 처음이거든요.
<laughs> 그래요? 이게 진행자의 <laughs> 이거에 어쩔 수 없는.
근데 뭐 저도 그 질문에 답변을 드리자면 하루 종일 선생님하고 다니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들었을 때 아, 나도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 많이 있었구나. 특히 공간 사업 하시는데 아이디어도 보고 많이 좀 느낀 것 같아요, 저도.
신랑 신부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선생님 이렇게 2부까지 마치셨는데 힘드시지 않으세요?
일상이긴 한데 오늘 좀 더 힘드네요. 더워서 야외까지 있다 보니까 실내에서는 사실 막 더위 걱정은 안 하는데 좀 더워서 힘듭니다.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수상한 직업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제 직업이 뭐 특별하다면 특별하고 그렇지 않다면 또 그렇지 않을 수 있는데 좀 많은 분들이 보셨을 때 색다르고 저런 직업도 있구나, 보람된 일이구나, 좋은 일이구나 이렇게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고민을 하고 계신 분 있으면 수상한 직업에 먼저 이렇게 문을 두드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생각도 못하다가 이렇게 좋은 기회로 하게 됐는데 저를 뭔가 돌아보는 시간도 된 것 같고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업으로 돈만 버는 게 아니라요, 이걸 하면서 느끼는 부분도 정말 많고요. 매일 지루하지가 않아요. 제가 아까 처음에는 말씀을 안 드렸지만 저도 알바를 한 20, 30가지를 해보면서 최종적으로 이런 직업을 갖게 됐거든요. 뭐든지 하다 보면 길이 열리고 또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많은 걸 경험해보시고 뜻깊은 직업까지 갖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상한 직업 화이팅!